안녕하세요. H라이브의 크리스마스 스페셜 방송을 진행하게 된 옆집 언니 최 실장의 스타일리스트 최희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전진호입니다.
오늘은 스페셜 크리스마스 스페셜 방송입니다, 여러분.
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이게 컬러감이 일단 크리스마스예요.
네. 아, 벌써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납니다.
그러니까 또 니트도 보시면은 그린 레드.
이렇게. 예.
네.
형제 자매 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쌍으로 입히면 너무 이쁘겠죠.
음. 트윈 룩으로, similar look으로 입으면 너무 귀엽겠네요.
예. 맞아요. 또 요런 소품 빠지면 서운합니다.
그렇죠.
요렇게 또 패션의 완성은 또 디테일에 있잖아요. 신발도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이 겨울에 이런 방한 부츠 하나 이제 또 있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 사실 우리처럼 신발 아껴 신지 않잖아요?
음, 네. 네. 절대 안 아끼시죠.
<laughs> 그냥 막 신어도 됩니다.
네. 옆에 사이드 지퍼도 신고 벗을 수 있게 좀 편하게.
음. 네. 네. 경량 패딩이에요.
네.
코트 안에 레이어드 하기도 좋고.
요게 또 좋은 게 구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벼워.
음. 그쵸.
네. 이게 크롭이 됐기 때문에 활동성 면에서 너무 좋다는 거죠.
네. 어, 요 스웨터가 애기들이랑 같이 입으면 너무 예쁘겠어요.
저렇게 세트랑 입으면 예쁘겠어요. 이렇게
아, 여기 있네. 네네네네. 이렇게 세트를 입으면 <gasps> 맞아요.
딸과 어머님.
아, 근데 이거에다가 겨울 느낌을 조금 더 내려면 요 머플러 같이 해도 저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게 색깔과 재질이 다 다르게 짜여져 있어요.
대충 만들지 않았다.
네.
일단 크, 큰 머플러를 활용하면은 일단 얼굴도 되게 작아 보여요.
맞아요.
네.
오.
어, 이거 뭐야?
아.
케이프네요.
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집에서 라운지웨어로 입고 있어도 되고 그 캠핑에서 오히려 이런 거 입고 있어도 너무 예쁘겠는데요?
멋쟁이처럼. 아우, 좋죠.
장갑.
레더 글러브인데 니트 소재가 여기에 덧대져 있어요.
음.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저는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장갑은 진짜 유용하게 쓰이면서 적당한 예산에 하기가 너무 좋아.
맞아요. 아, 맞네.
그래서 내가 좀 과감하게 이거 조금 올린다 하면은 가방 갑시다.
적당한 크기고 들고 다닐 때도 되게 부담스럽지도 않은 크기인 것 같아요.
네. 얼마나 좋아요.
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룩에 너무 딱인데?
요번에는 약간 카키빛이 도는 그런 머플러예요.
네. 오, 짜잔.
이거 예쁘다. 남자가 차도 작아 보이지가 않아.
괜찮네.
네.
예.
어? 괜찮다.
괜찮아요?
요 스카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음. 요거는 재미삼아 이렇게 늘어뜨려도 되고 이렇게 사실 하셔도 되는데 색감 쨍한 스카프로 바꾸면 또 느낌이 완전 달라지지.
아, 그러겠네. 네.
이것도 머플러예요.
음.
이렇게 그냥 막 두르고 여기 똑딱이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거 똑딱 하면 됩니다.
남자가 매도 이 정도로 커.
음.
어떤 여성분들이 하셔도 다 맞으실 거예요.
네, 멋스럽죠?
네.
요즘 초록색이 정말 대세인 거 아시죠?
네. 아, 대세죠. 기본 컬러가 있으신 분들은 요런 컬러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네, 필요한 딱 카드랑 여기 사실 립밤 같은 것까지 내가 보니까 들어가.
네. 저는 솔직히 만약에 여기 중에 사라고 하면은 요거 아니면 요거 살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남자라서 그런가?
음.
남자가 쓸 수 있는 카드 지갑인 것 같아요.
어. 아, 요거 진짜 유용하다.
얘는. 네. 전 요만한 크기는 저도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유용하죠.
여기에 핸드폰이나 다 들어가, 지갑하고 이런 것들이요.
예. 핸드폰 들어가. 예.
고민을 했거든요.
이번에 주제는 라운지웨어입니다.
네.
찰랑찰랑 면티랑, 어, 이 바, 이 바지, 이 바지. 아, 이, 아, 아, 그거 셔츠로 돼 있나요?
이렇게 셔츠 형태로 된 요런 느낌의 잠옷과 네, 요 체크 팬츠.
얘는 티로 돼 있어요.
이거 약간 되게 고급스럽죠?
어, 베스가운 진짜, 진짜 저는 필수 아이템인데.
여기 딱 앉아서 이제 위스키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약간 톰 하디 느낌으로.
자, 여러분, 저희 그 크리스마스 선물 컬렉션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성탄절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네.
여러분, 저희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안 맞네.
<laughs>